대일외고의 모든 것. 대일외고 2024년 서울대 수시 합격자 수는 14명입니다. 최근 5년간 스카이 합격자 수는 2019년 192명, 2020년 156명, 2021년 175명, 2022년 102명, 2023년 113명입니다. 2023년 인문계 위축 경향에도 불구하고 대일외고는 서울대 수시 최초 합격자 수가 전년 대비 4명이나 증가한 결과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외고 중에서도 서울대 배출 순위로 전국 top3 안에 들기 때문에 입시 성적이 매우 좋은 편이고 그만큼 입학하기 힘든 학교입니다. 대일외고는 강북 외곽에 자리한 지리적 불리함을 극복하기 위해 기숙사를 운영하여 장거리에 있는 학생들도 편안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숙식을 제공하는 형태가 아닌 상주하는 지도교사가 있어 학생들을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대일외고는 외국어 교육을 촉진하기 위한 FOG가 있습니다. FOG란 외국어를 사용하는 상황을 적극적으로 제공하여 외국어 습득을 용이하게 하고 적극적인 표현 태도를 함양하기 위해 진행되는 활동입니다. 의무구역과 권장구역으로 나뉘는데요. 의무구역은 학교 내 특정한 곳을 의무구역을 설정하고 그 구역에서는 반드시 외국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연간 학비는 각 분기별로 약 280만원씩 약 1180만원의 등록금을 내게 됩니다. 최근 5년간 대일외고 입학 경쟁률은 2020년 1.89대 1, 2021년 1.34대 1, 2022년 1.52대 1, 2023년 1.48대 1, 2024년 1.83대 1입니다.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는 2025년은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해집니다.